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인교회 추기철 목사님의 8월 첫째 주 사도행전 설교 핵심을 요약해 드릴게요. 오늘은 사도행전 17장 말씀을 통해 죽으시고 살아나신 그 예수님이 구원자라 하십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도착하여 늘 하던 대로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3주 동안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설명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한쪽에서는 경건한 헬라인들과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말씀을 믿고 따랐습니다. 이들은 마음을 열고 진리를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불량배들을 동원해 도시를 소란하게 만들고 바울과 그 일행을 대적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는 언제나 믿고 따르는 사람들과 시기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야손과 같이 복음 전도자들을 돕고 고난에도 함께 동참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까요? 바울은 구약 성경을 풀어 그리스도가 반드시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했습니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메시아는 선지자, 제사장, 왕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직분을 모두 감당하신 유일한 분이십니다. 참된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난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야만 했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칭하지만 온 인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분은 오직 나사렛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구원의 약속입니다. 이 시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함으로 죄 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